자, 작년에 고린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자, 여러분이 그리스 도시국가 중에서 기억하는 가장 대표적인 두 나라가 있죠. 어디 어디입니까? 아테네와 스파르타입니다. 이 그리스 지도를 보면요, 이 아테네와 스파르타는 그리스 가장 남쪽에 있어요. 그리스 저 북쪽이 마케도니아고요. 중부로 내려와서 남쪽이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있습니다. 아테네는 그리스 반도, 그리스 아래쪽이 반도 붙어 있고요. 스파르, 스파르타는 꼭 거기에 섬처럼 커다랗게 붙어 있는데 실은 섬이 아니고 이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아주 좁은 육지로 연결이 돼 있어요. 큰 지도로 보면 거의 섬처럼 보일 수도 있죠. 약 그 폭이 십 킬로미터 정도 이내인 좁은 육로로 아테네 지역과 스파르타가 연결돼 있어요. 그 좁은 육로 사이에 위치한 도시가 바로 고린도입니다. 약 십 킬로미터 육지니까 위쪽도 바다고 아래쪽도 바다예요. 그러니까 위쪽 바다는 아드리아해라고 로마 쪽으로 열려 있고 아래쪽 바다는 이 지중해 쪽으로, 에게해 쪽으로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최근에 본 에베소라고 하는 곳 바다 건너편이 그 고린도 남쪽 바다예요. 그래서 이 고대는 아테네 스파르타가 유명했지만 그 이후에 이 고린도가 아테네 스파르타를 어우르는 이 아가야라고 하는 지역의 주도예요. 굉장한 도시입니다. 자, 그런데 그 교통과 무역의 중심지인 그 고린도라고 하는 곳에 이제 바울이 도착을 해요. 위쪽 저 마케도니아에서부터 가운데 쭉 내려와서 아테네를 지나서 이 고린도에 도착을 해서 거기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약 십팔 개월 정도 거기 머물면서 바울이 복음을 전했고 믿는 이들이 생겨나서 고린도의 이 교회, 신앙 공동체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십팔 개월 머물렀다고 했으니까요. 이제 그곳을 떠나죠. 떠난 다음에 다른 곳에서 이 고린도에 편지를 보냈어요. 여러 개 보냈는데 그 중에 두 개가 남아있는데 그 첫 번째, 두 번째를 우리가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로 지금 성경에 포함해서 읽는 겁니다. 자, 고린도 교회가 누구 전도로 세워졌다고요? 바울이 거기에 와서 복음을 전해서 세웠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그 고린도에 온 어떤 사람들이요, 바울의 자격에 대해서 그리고 권위에 대해서 시비를 걸었습니다. 일 절 보십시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그래요. 자, 추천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나중에 외지에서 이 고린도 교회에, 고린도 성도들 가운데 그 공동체에 방문한 사람들이, 그 어떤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한 겁니다. 바울이 추천서를 가지고 왔더냐? 그 질문을 한 거예요. 이들은 아마도 이 소위 예루살렘 그 정통 신앙을 이어받았던 사람들 같습니다. 그들은 바울에 대해서 잘 몰랐고 그래서 물음표를 던진 겁니다. 자, 생각을 해보십시오. 고린도 교회가 누구 전도로 세워졌다고요? 바울 사도가 거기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가르쳐서 세워진 교회예요. 자, 그들이 처음 믿을 때 바울이 제시한 추천서를 보고 아, 이 추천서가 믿을만해서 바울의 말을 듣고 믿게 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들이 예수를 믿게 된 것은 바울이 전한 복음에 의해서 설득이 된 거고, 바울이 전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에 설득이 돼서 그들이 믿은 거였습니다. 그런데 뒤늦게 추천서를 따지는 게 말이 되지 않는 거죠. 자, 그가 복음의 증거자라고 하는 자격, 복음 증거자라고 하는 자격과 권위가 이미 입증이 됐어요. 바울을 통해서 그 복음을 듣고 주 예수의 복음을 믿은 고린도 교인들 자신들, 그들이 바로 바울이 복음의 증거자로 합당한 자격과 권위를 가졌다고 하는 증거죠. 그러니까 이 절처럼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고린도의 복음을 믿는 성도의 공동체가 세워진 것 자체가 아, 바울이 정말 복음 증거자의 직분을 가졌고 그가 주님께 권위를 받았다고 하는 증거란 말입니다. 삼 절도 같은 말이에요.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이해되시죠? 좀 유치한 비유지만 이런 거예요. 엄마인지 아닌지 무슨 자격증 보고 압니까? 그걸로 따집니까? 어때요? 아이 낳았으면 엄마죠. 그렇지 뭐 나중에 엄마 자격증 땄어 이런 거 물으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예루살렘 쪽 사람들은요, 자꾸 이스라엘의 전통으로 기울어 가곤 했어요. 자꾸 율법을 강조하고 율법의 조문에 치우치기를 잘했습니다. 사실은 바울 자신도 정통 유대인이거든요. 하지만 그가 율법에 몰두한 게 아니고 그리스도의 복음에 굴복했고, 그리고 복음 전하는 일에, 복음으로 영혼들을 도전하는 일에 주력했단 말입니다. 그의 확신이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복음에 있습니다.
그의 자기 직무에 대한 확신도 육 절에 말한 것과 같은데요. 자, 뭐라고 나옵니까? 새 언약의 일꾼이라고 하잖아요. 새 언약은 무엇에 대비되죠? 옛 언약에 대비되는 말이죠. 옛 언약에 기초했고 옛 언약에 이어지는 것인데요. 옛 언약을 성취한 것이 새 언약이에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옛 언약에 기초하고 옛 언약에 이어지는 것이지만 옛 언약을 성취하는 것이 새 언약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하나님의 백성 된다. 이것이 새 언약입니다. 옛 언약의 율법, 그 행위로는 의롭게 되지 못하기 때문에 새 언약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확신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백성 되고 내가 천국 백성 되었다는 확신이 어디에 있어요? 누구 자격증 있는 사람에게 배웠고 그가 가르쳐줬기 때문이고 내가 뭐 율법을 잘 지키고 어떤 직분을 행하고 어떤 봉사를 하고 선행 몇 개 한 것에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새 언약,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이 우리 영혼의 확신이고 우리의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 백성 되는 것이 새 언약입니다. 그의 십자가와 부활로 새 언약을 우리에게 완성해 주셨습니다. 바울만 그 확신 가운데 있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예루살렘의 사도와 성도들도 다 그 새 언약을 믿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은 율법에 치우쳐왔던 전통이 있기 때문에 자꾸 그쪽으로 기운 것입니다. 육 절 말씀을 보실까요? 같이 읽어봅니다. 육 절 같이 읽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로 새 언약의 일꾼되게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자, 바울의 정체성 그리고 확신이 뭡니까? 내가 새 언약의 일꾼이다 라는 정체성과 확신이죠. 자, 완성된 새 언약이 주어졌으면 새 언약에 집중해야 합니다. 지나간 옛 언약에 묶이고 거기에 연연할 게 아닙니다. 새 언약에 집중해야죠. 그래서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여기 상당히 심한 표현을 쓰는데요. 율법 조문은 어떤 것이라 그래요? 죽이는 것이다 그래요. 약간 심한 표현이거든요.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자, 율법은 원래 어디서 왔고 누가 줬습니까? 하늘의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율법에 나타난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율법 자체가 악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왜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게 됐습니까?
왜죠? 그 율법을 받는 사람들의 죄와 연약함 때문입니다. 인생 전부가 율법의 요구 앞에 불합격자예요. 율법은 선하고 율법은 거룩하다고 다른 성경에도 쓰거든요. 그런데 그 율법 앞에서 인생이 약하고 그 율법 앞에 불합격자이기 때문에 결국은 율법이 죽이는 게 되는 거예요. 율법 자체가 악해서가 아니고요. 율법에 여러 기능이 있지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정죄입니다. 뭐라고요? 정죄. 율법이 여러 기능이 있지만 대표적인 기능 중에 뺄 수 없는 게 정죄입니다. 인생이 죄 아래 있다 하는 걸 비춰주는 거예요. 거울로. 사실은 율법을 받았다고 하는 자체가 정죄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십계명이 있잖아요. 여섯째 계명이 뭡니까? 살인하지 말라. 일곱째 계명은 뭡니까? 간음하지 말라. 여덟째 계명은 뭡니까? 도적질하지 말라. 그 다음에 아홉째 계명은 뭡니까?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아라. 열 번째 계명은 뭡니까? 탐내지 말라입니다. 이런 계명들을 들을 때 여러분 기분이 어떻습니까? 혹시 기분 나쁘신 분들 계세요? 대체 날 뭘로 보고 이런 이따위 요구를 하는 거야? 그런 생각으로 기분이 막 나빠집니까? 우리가 정말 의롭고 온전한 인생이라면요, 이런 말을 들을 때 기분 나빠야 돼요. 이런 계명 따위는 나한텐 필요 없어, 이렇게 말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율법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죄인이라는 그런 정죄입니다. 자, 율법의 조문이 죽인다고 했는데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난 율법 조문 같은 거 잘 모르니까 그러면 이 말은 나하고 상관이 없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율법 조문을 얼마나 알고 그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내 입에 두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율법 조문을 잘 모르고요, 외워서 말로 하지 않아도요, 사람들 마음 안에 모두가 다 자기 율법의 잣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율법의 잣대를 누구나 가지고 있어요. 그것으로 판단합니다. 평가합니다. 그것으로 잽니다. 판단이 없을 수는 없는데요. 그런데 판단이 앞서면 본문이 뭐라고 해요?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다. 그 판단이 잘못된 게 아니라 그 판단이 앞세워지면 대부분 죽이는 것이 됩니다. 당장 사람의 생명을 끊어놓는다는 말이 아니에요. 살리는 방향이 아니라 죽이는 방향으로 나간다는 말입니다. 판단이 틀렸기 때문이 아니에요. 판단이 잘못됐기 때문이 아닙니다. 성경의 법이든지 자기 마음에 있는 법이든지요, 대부분의 판단은 맞는 경우들입니다.
그런데 그게 죽이는 것이 돼요. 뭐 때문이라고요? 사람이 약하기 때문이에요. 사람이 불합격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제가 자주 드는 예이기도 하지만요, 부모 자식 사이의 관계가 틀어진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물론 성숙한 부모는 안 그렇지만요, 자식이 어긋난 것을 부모가 이해를 못해요. 쟤는 왜 저런지 답답합니다. 자기 잘못이라고 생각합니까? 물론 자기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런데 자꾸 자식을 탓하죠. 이유가 뭘까요? 옳은 걸 말하거든요. 내가 옳은 걸 말한단 말이에요. 틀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전부 지잘되라고 해주는 말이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안 듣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짜증나고 답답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 부모의 자녀는 어떻습니까? 그런 부모가 짜증스러워요. 청소년들하고 대화를 해보면 그런 말을 많이 해요. 나 우리 엄마한테 질렸어요. 우리 엄마한테 질렸어요 라는 표현을 아주 많이 듣습니다. 그리고는 더 어긋나고 바른 길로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옳은 판단이었고 그 옳은 판단으로 가르쳐주는 바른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훈이 살리는 교훈이 됐습니까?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옳은 율법의 조문이 생기와 의욕을 살리는 방향이 돼야 되는데 그 옳은 율법의 조문을 가지고 판단하고 말하고 지적하는데요, 살리는 생기와 의욕을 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그러면 당장 찔러 죽이는 건 아니지만 이게 죽이는 것이 되는 거예요. 자, 율법 조문으로 바르게 판단하는 것 잘못 아니에요. 그 자체를 나쁘다고 오해할 건 아닙니다. 뭐가 중요하냐면요, 판단 후의 방향이에요. 판단 자체를 전혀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판단할 수 있고 판단해야 맞습니다. 그 이후의 방향이 중요하는데 어떤 방향이어야 돼요? 일 번 살리는 방향, 이 번 죽이는 방향. 몇 번이에요? 당연히 살리는 방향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무엇이 살려요? 율법 조문을 들이대는 게 살리는 게 아니에요. 육 절 기록을 보십시오. 자, 육 절 볼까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영이 살려요. 따라서 율법 조문으로 하는 판단 그 자체를 없앨 게 아니에요. 율법 조문으로 하는 판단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옮겨가야 돼요. 이어가야 돼요. 어디로요? 영으로. 영의 판단으로 이어가야 됩니다. 옮겨가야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영이 뜻하는 건 뭐예요? 본문을 찾아볼까요? 십칠 절 보세요. 자, 여기서 영을 말하는데, 영의 판단을 말하는데 십칠 절 보세요. 뭐라고 했어요? 주는 영이시니.
자, 주님이 영이라고 했을 때요, 주님의 어떤 속성 일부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자, 주님이 영이라고 할 때 중요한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해야 돼요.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늘 보좌에서 인생이 되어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죽음에 들어가셨죠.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하늘 보좌에 오르셨습니다. 그분이 성령으로 오셨어요. 자, 주님이 영이다, 부활의 영이다 라고 할 때요, 이것을 생각해야 돼요. 사람이 되시고 인생의 죄를 지고 죽으시고 하늘 보좌에 오르셨다가 인생을 위해서 거룩한 영으로 오신 바로 그 영을 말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아, 영이다, 육이 아니고 영이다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 되시고 인생의 죄짐을 지고 대속의 죽음을 죽고 부활 승천하여 보좌에 앉으신 그분이 영으로 오셨어요. 그 생명을 가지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영으로 오셨다는 거죠. 주님이 영이시다, 영은 살린다라고 말할 때 그 영을 말하는 거예요. 인생의 연약함, 그 죄를 대신 감당해 주신 분의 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 살리는 영이 되는 것입니다. 오해해서는 안 돼요. 네 안에 영을 깨워라. 네 안에 영이 살리는 생명이 될 것이다. 그게 아니에요. 우리의 영도 죽었어요. 우리 영 아무리 깨워보세요. 우리 자신의 영은 생명을 살리는 영이 되지 못합니다. 이방 종교나 잘못된 기독교 분파 중에서는요, 마치 인간의 영 자체가 깨워내면 뭔가 살리는 생명의 역사를 이룰 것처럼 생각하는데요. 그게 아니에요. 오직 죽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할 때 그 영으로 우리가 살리는 방향을 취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죄를 감당하려고 사람 되사 십자가 대속을 이루신 주님, 부활하여 하늘 보좌에 오르신 그분의 영이 인생을 살립니다. 인생을 구원합니다. 천국에 이르게 합니다. 그러니까 율법 조문처럼 제시하는 옳은 판단, 그걸 말하는 게 사람을 살리는 게 아니에요. 사람을 살리기보다 어떤 가능성이 더 커요? 죽이는 방향으로 몰아갈 가능성이 훨씬 크다고요. 율법의 조문을 제시하고 율법의 조문으로 판단하고 율법의 조문으로 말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 뭔 일만 하면 옆에서 탁 판단하고 이러면 안 되지. 너 왜 그래? 이건 틀렸잖아. 자꾸 이런 말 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막 생기가 살아납니까? 의욕이 살아나고 힘이 납니까? 기분부터 나쁘잖아요. 의기소침합니다. 사람이 힘이 없어져요. 의기소침하고 생기를 억누르고 점점 죽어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영은 살리는 것이니 영으로 해야 돼요. 뭐가 살린다고요? 영이 살리는 것이 영으로 해야 돼요. 뭔가 내 영을 신비하게 만들라는 게 아니죠. 누구의 영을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 되시고 인생의 죄짐을 감당하시고 하늘 보좌에 오르신 그 주님. 그런데 인생 가운데 인생을 감싸고 격려하는 영으로 오신 그 주님의 영을 생각하고 그 영을 따라서 그 영으로 하는 것. 판단을 없애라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판단 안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인생의 그름, 인생의 잘못, 죄를 판단하셨는데 방향을 어떻게 정하셨어요? 정죄와 심판은 정죄와 심판은 하나님의 아들이 대신 감당키로 하시고 십자가 대속의 은혜와 부활의 영으로 붙들어 주기로 정하셨단 말이죠. 이것이 영으로 살리는 방향이에요. 율법 조문 들이대는 게 아니고요. 율법 조문 가지고 막 판단하고 그 판단의 말을 쏟아내는 게 아니고요. 설립 이십육 주년 감사주일에 어떤 말씀이 적당할까 고민하며 많이 기도했습니다. 그러다 이 말씀을 정했는데요. 사실 교회가요, 가장 은혜로운 곳이거든요. 그런데 자칫 교회가 가장 무서운 곳일 수 있어요. 그 무서움을 맛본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경험해 본 적이 있을 수 있어요. 자칫 잘못하면 가장 많은 판단과 까십거리와 뒷말이 난무하기 쉽습니다. 왜요? 하나님 말씀을 듣잖아요. 보통 거울을 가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거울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 거울로 비치면서 본단 말이에요. 그런 눈들을 늘 연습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무서운 사람들일 수 있어요. 옆 사람의 이것이 보이고 저 사람의 저게 보입니다. 판단하고 평가하는 수준이 아주 높아요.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요, 정말 조심하지 않으면요, 신앙 좋다는 사람이 찌르기 잘하는 까칠한 사람이 되기 아주 쉽습니다. 요즘 세상에서 잘 쓰는 말로 하면 딱 꼰대 어르신 되기 쉽상해요. 그리고요, 거기다 또 한 가지 더 보태요. 자기 방어막은 아주 잘 쳐요. 그러면 예수님이 가장 책망을 많이 했던 바리새인들처럼 가식과 위선으로 신앙을 왜곡시켜 가기 쉽습니다. 우리가 어떤 교회 그림을 그릴까요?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나는 살리는 영의 사람인가? 나 때문에 내 가족이, 내 목장 식구들이, 교회 지체들이, 그리고 이웃들이 웃게 되는가? 미소 짓게 되는가? 나 때문에 그들이 조금이라도 살 기운을 얻는가?
나 때문에 그들이 일어설 의욕과 용기를 조금이라도 얻는가? 내가 얼마나 많이 알고 얼마나 옳은 말을 하고 얼마나 바른 판단을 하고 어떤 대안을 제시하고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요. 그냥 아주 단순하게 나 때문에, 내가 영의 사람, 살리는 영의 사람이어서 나 때문에 내 가족과 친족들과 목장 식구들, 교회 지체들, 또 내 옆에 직장 동료나 이웃들이 웃게 되고 그들이 조금이라도 힘을 받고 살 기운을 얻는가, 이런 판단으로 또 그런 방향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우리라고 말하면서 우리는 어떻다고 말하면서 자기는 쏙 빠져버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나를 살리는 주님의 영을 따라서 내가 어떤 짐을, 주님의 영은 인간의 죄짐을 져주신 영이란 말이에요. 그 주님의 영을 따라서 나는 살리는 영의 일로 누군가의 죄짐을 조금이라도 져가고 있는지를 살펴야 됩니다. 그게 아니면요, 반드시 죽이는 율법의 조문의 방향으로 흘러요. 아니까 입 밖으로 나오거든요. 아니까 말하게 돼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살리는 영으로 나가지 않으면요, 죽이는 율법의 조문만 말하기가 쉽습니다. 유명한 학교, 명문학교 나온 게 그 졸업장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무슨 박사학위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무슨 세상에 화려한 이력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증거와 확신은 어디에 있어요? 마음판에 있어요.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가져야 될 확신과 증거는 우리의 마음판에 두어야 되고, 그 마음판에 있는 증거를 다른 사람들이 읽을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는가? 그 복음의 사랑으로 나는 사람을 살리는 섬김으로 나아가느냐? 그 증거와 열매가 있느냐? 우리가 그런 개인으로서 그런 교회여야 되고, 우리 공동체가 그런 교회여야 돼요. 그러니까 다른 걸로 평가하지 마세요. 교회가 얼마나 뭐 사람이 많고 돈이 많고 무슨 유명한 사람이 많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한 사람 복음의 확신을 가지고 복음의 증거를 내 영혼에 새기고 마음판에 새긴 사람이 그 복음의 복음을 따라 그 복음의 복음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주님의 영을 따라서 그 영을 따라서 영으로 사람들을 살리는 방향으로 가는. 사실 일생 동안 한두 사람 살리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물론 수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출발은 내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영으로 살리는 방향을, 그 살리는 에너지를 흘려보내고 전달하는 그런 사람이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요, 오늘 제목에 쓴 것처럼 우리 교회가 살리는 영의 공동체가 될 겁니다. 살리는 영의 공동체. 그러면 그리스도의 교회 다운 교회고 하나님 앞에 심히 사랑스러운 교회입니다. 그 사랑과 기쁨과 행복은요, 남이 보고 남이 누리기 전에 내 자신이, 우리 자신이 먼저 내 영혼 안에서 누릴 것입니다. 이십칠 년째를 향하는 우리 예람 공동체, 우리 예람 교회가 살리는 영의 공동체로 힘있게 세워지고 전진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주님, 우리 주님이 인생 되시고 인생의 죄와 저주를 자기 몸으로 짊어지시고 대속하시며 부활하여 하늘 보좌에 오르셨다가 그 부활의 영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셨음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영의 사람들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옛 영이 죽었지만 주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영이 살아난 사람으로 그 주님의 영을 따라 행하는 영의 사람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마음에 무성한 율법의 판단과 정죄로 사람들을 재고 판단하고 비난하고 공격하고 다투고 싸우는 자리에 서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판단하는 것보다 더 깊게 그리고 더 크게 우리 주님을 따라서 사랑하고 섬기고 함께 주님의 아름다운 나라를 이루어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리석게도 외형을 가지고 부끄러워하지 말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진 외형이 크냐 적냐, 얼마나 대단하냐, 이력이 화려하냐가 아니라 우리가 주의 영을 따라 생명을 살리는 사람이면 우리 주님과 같은 참으로 위대한 삶을 사는 인생임을 알고 그 복음의 확신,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의 그 위대한 확신을 가지고 내 삶을, 내 가정을, 내 목장과 교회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기쁨과 보람과 행복을 우리 안에서 맛보아 누리면서 주님의 영광 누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십칠 년째 걸음을 떼는 우리 예람 공동체가 살리는 영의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